때 이십일 대 총선에 부정선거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부동산 문제 역시나 개빡치시죠?
그 경남 시골 소도시에 살고 있거든요.
예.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결혼하고선 아이가 태어나고 몸이 많이 아픈 아이가 태어났어요.
음. 음, 네.
어, 제가 돈을 벌 수가 없고 남편이 작은 회사를 다닌 조그마한 회사를 다니니까 급여도 너무 작고 그래서 아 나중에 이제 아, 아파트 같은 거보다 그래도 이제 조그마한 빌라를 빌라 원 다세대 원룸을 사가지고 세를 줘가지고 좀 아이 간병하고 나중에 내가 늙었을 때 아이가 아무것도 못할 때 걔한테 좀 도움이 되게 내가 뭔가 남겨주고 죽어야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음. 음, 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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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순하게.
음.
그래서 다세대 빌라 원룸을 대출을 안고 거기엔 또 보증금이 껴 있잖아요.
음. 음.
세입자들의. 그걸 껴서 뭐 많지도 않아요. 한 이억 미만의 돈으로 그걸 하나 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살, 살고 이랬는데 문재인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한국 사람을 깔아앉기 시작한 거예요. 그 동네는 아파트가 칠천만 원짜리도 있고 팔천만 원짜리도 있고 비싸봐야 아주 비싼 거 신축 사십 평대 해봐야 삼억이에요.
음. 일억도 안 되고.
아이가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아, 이 시골에서 살 게 아니라 자꾸 서울대 병원 가야 되니까 여기서는 아이 케어도 안 되고 그러니까 남편한테 자꾸 설득을 해서 아 그러지 말고 우리가 경기도 인근으로 이사를 가자. 서울에 가기에는 우린 돈이 없으니까 인근 가서 직장을 찾아보든지 무슨 장사를 하든지 하자 이러고 이제 어, 분양권을 하나 사놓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 디티아이, 디에스알 상관없었고 잔금의 칠십 퍼센트 해준다고 한 거예요. 약속을. 그 당시에. 갑자기 지금 이제 갑자기 올해 말에 입주를 해야 되는데 규제를 한 거예요. 소-, 그것도 소급 규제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소급 규제가? 소급 규제가 말이 되냐고요. 아니 그러면 <laughs> 우리나라 형법들도 다 소급 규제, 소급으로 하지 않잖아요. 과거에 이미 대법원에서 판결 난 걸 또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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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나라가 어떻게 돼요? 그 시골에서 한 푼 두 푼 차고서 모은 계약금 다 날리게 생겼잖아요. 잔금 못 치르잖아요. 백 퍼센트 뻔해. 거기다가 우리는 시골이라 팔리질 않아요. 이 물건이. 안 팔리는데 퇴로가 없는 거예요. 목숨 걸고 우리가 저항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홍콩처럼 우리가 목숨을 잃게 된다라는 각오로 나온 거예요. 전부 다 뒤죽박죽이야. 은행도 여기 가서 말 틀려, 저기 가서 말 틀려. 자기는 심지어는 법안을 낸 자기네들이 몰라요. 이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 제가 목숨을 그 아픈 아이를 키우는데 도대체 어떻게 키우라는 거냐고요. 도대체 무슨 수로 그렇게 세금을 많이 강탈을 하고 우리 재산에 대해서 그렇게 침해를 하고 결국은 우리는 우리의 재산을 강제로 뺏어간다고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일단 현재 모든 뭐 꼭 뭐 임대법이라든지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부동산 법 자체가 진짜 잘못됐죠. 잘못됐다고 생각해갖고 그렇게 나오게 된 거고, 정말 다주택자, 세금 내고 이런 사람들을 죄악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집 애한테도 얘기하는 게, 어, 훌륭한 사람을 존경하고 많이 배운 사람 존경하고 부자 존경해야지 너도 그런 사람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무조건 때려잡으려고 그러고 죄악시하는 거, 거기 이제 진짜 분개를 많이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우리 아이한테 증여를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조이고 뭐 삼십 세 미만이고 뭐하고 등등 해갖고 증여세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게 참 좀 서글픈 얘기인데, 뭐 다 떠나서 누가 이 사람들을 이렇게 길거리에 몰아냈는가 하는 그런 서글픔이 있었는데, 그때 돼서 정 안 되라고 저희들은 그 위장 이혼도 생각하고 있어요. 어, 위장 이혼에 그래 볼까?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면은 그런 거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생각만 하고 있지. 옛날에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박근혜 때도 어떻고 뭐 이명박 때고 노무현 때고 정상적으로 세금 내고 다 살았어요. 왜 우리가 수긍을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버틸 수 있는 만큼의 세금 내고 사는데, 지금은 이건 뭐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꼴이죠. 살 수 없는 꼴이죠. 그리고
해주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것 같아요.
어, 어, 어려움이라기보다는 현재 정부가 정책을 펼치는 그런 과정이나 방법들에 대해서 너무 분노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법인 피해자 카페의 운영진으로 있고요.
네.
근데 이제 법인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임대차 삼 법이나 임대사업자 이런 부분도 다 관련이 있어요.
다 걸리죠.
근데 가장 큰 게 저희는 종부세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올해 종부세 부과는 법인 같은 경우에 육억 공제하고 공시지가 육억 공제, 그다음에 세부담 상한 이백 퍼센트 또는 삼백 퍼센트, 그리고 종부세율 개인하고 똑같이 어, 누진공제를 받으면서 조금 조금씩 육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종부세를 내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내년 종부세 부담이 갑자기 급격하게 늘어나는 상황이거든요.
한 다섯 배 정도 되나요?
다섯 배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주택을 처분하지 않게 된다면 어, 뭐 한 이십오 배?
이십오 배?
네. 올해 이백만 원 내는데 내년에 한 오천만 원 정도 내야 되는 상황이니까.
오천만 원.
그러니까, 어, 어떤 그 최, 어떤 입법을 해서 법을 만듦으로 인해서 피해를 좀 개인들한테, 국민들한테 최소화하기 위해서 세부담 상한이라는 걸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세부담 상한을 폐지하게 되면서 세율 계산되는 그대로 어, 뭐 삼백 퍼센트 상한, 이백 퍼센트 상한이 없이 그대로 뭐 천 퍼센트든 이천 퍼센트든 다 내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얘기를 드려볼게요. 집을 한 채 일억짜리를 갖고 있다고 할게요. 일억 삼천만 원 시세에 공시지가 일억짜리라고 하면 대출을 보통은 받아요. 일억 삼천을 대출을 받으면 대략 팔천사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증금 천에 월세 사십 정도를 받아요. 물론 수리비나 기타 감가상각 비용까지 다 부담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자로만 봐도 일 년에 한 삼백만 원을 내야 되고 월세로 사십만 원씩 사백팔십만 원, 백팔십만 원 남는 사업자예요. 임대사업을 하게 되면 일억 삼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서 물론 내 돈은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어, 월세 백팔십만 원 남기는 사업자인데 수리비 또 거기서 나가야 되고, 근데 이 상황에서 종부세를 어, 일억이면은 칠백이십만 원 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백팔십만 원 남는데 칠백이십만 원 내고 나면 남나요? 부족하죠? 투잡 쓰리잡 뛰어야 되겠죠? 엄청나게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세부담 상한이나 유곡 공제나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건데, 이번에 법인 사업자에 대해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문재인 정권 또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어 집값을 띄워놓고 증세의 일환으로 폭등을 시켰고, 아, 그 모든 그 부작용의 그 잘못을 법인 사업자 또는 다주택자들한테 어, 네, 네.
놨는데 전세 두 개를 놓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상황이 변할지 모르고, 그 다음에 또 그, 그 뭐라 그러죠? 그 표준 임대료 이러한 것들을 한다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전세로 뒀다가도 그 세입자가 월세로 전환을 내가 한다고 해도 못해요. 그 사람 허, 그 허락을 받지 않으면, 그 임차인의 허락을 받지 않으면은 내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제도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렇다 보면 내가 실질적으로 그 전세를 지금 뭐 일억 이천 이렇게 내놨다가 걷어들였어요. 왜 그러냐면 요게 내가 전세로 놨다면 나중에는 놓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월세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놓는다면 일억 이천에 삼십이나 그 거의 삼십 정도면 어마어마하게 올린 거거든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전세를 조금 보증금을 낮추더라도 어, 그 기운을, 그 월세를 넣어서야만이 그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실질적으로 피해보는 건 임차인이고, 그러다 보면 임대인도 피해를 봐요. 모든 세금이 다 올랐잖아요. 재산세도 올랐지, 어? 모든, 그렇게 되면 이제 종부세도 오를 것이고, 모든 게 다 오른다면 요거는 국민들의 삶에 너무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그러한 정책이지 않느냐. 더군다나 이 정책은 베네수엘라에서 이미 실패한 정책입니다. 임대차 삼 법 같은 다 베네수엘라에서 했던 겁니다. 근데 그 베네수엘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든지 저 아니면 뭐 전월세 상한제, 표준 임대료, 그러한 것들을 함으로써 가격이 전월세 가격이 폭등하고 전세가 없어지고 전월세, 월세 가격이 폭등하다 보니까 집값이 여섯 배까지 올랐습니다. 그런 정책을 그대로 쓴다는 건 이 사회에 우리야 뭐 이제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만 우리 자식들이 그런 사회에 사회주의 국가라는 데에 살아야 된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너무나 이건 우리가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이 나라를 위해서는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피해를 보더라도 후손을 위해서라도 나서야 되지 그걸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 그 더군다나 이러한 정책들은 자본주의 정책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는 정책이에요. 국민의 재산을 강탈해가겠다는 거예요. 헌법 십삼 조 이 항에 소급 입법으로 국민의 재산을 강탈할 수 없다고 돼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전월세 상한제는 소급 입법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그 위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입장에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것을 눈 뜨고 그냥 가만히 볼 수만 없지 않냐 이거죠. 국민을 짓밟는 정부를 어떻게 그냥 가만히 있냐 이거죠.
이 주 전 매부리티비가 여의도 집회 취재를 갔을 때는 시위대 규모는 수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가 지난 오늘 광화문에서 본 시위대 규모는 좋게 수만 명은 돼 보입니다. 정부의 잘못된 부동산 정책을 지적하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민심을 잘 달래지 않으면 이 시위는 지속될 것 같습니다. 정부의 특급 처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매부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